태봉교다. 철원 한탄강 물 윗길은 하루 입장 인원이 제한되어 있다기에 인터넷으로 예약하니 친절한 안내 문자를 보내준다. 출발은 태봉교 주차장이고 주차장과 매표소는 태봉교 아래에 있다. 여기서부터 출발점이다. 입장권 제출 발열 체크하고 이상 없음 통과. 태봉교 다리 밑에서 기념사진 한 컷하고 출발. 한탄강 물 윗길 운전 구간이 일방통행이다. 따라서 돌아올 때는 물 윗길 위로 걷거나 택시를 이용해야 한다. 은하수교와 고석정에도 매표소가 있어서 그곳으로 입장이 가능하지만 은하수교, 고석정, 순담계곡이 다 멋지기 때문에 부분 구간을 걷는다면 아쉬움이 남을 것이다. 철원 한탄강 물 윗길은 강물 안에 설치된 부교와 강가의 돌길을 걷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들지만 멋진 주상절리와 계곡의 풍경을 바로 눈앞에서 감상할 수 있다. 철원 물 윗길 전 구간을 걸을 때는 등산화, 식수, 간식이 필요하다. 태봉교, 은하수교, 승일교, 고석정, 순담계곡 약 팔 킬로미터. 물윗길은 단단한 플라스틱 통을 연결하여 부교처럼 물 위에 띄워놓은 길이다. 양지바른 강가는 벌써 봄이다. 포슬포슬한 버들강아지가 올라왔다. 봄기운의 버들강아지와 한 컷. 물소리가 너무 맑게 들린다. 물 윗길은 전 구간 물 위만 걷는 게 아니고 바위와 돌길로도 연결되어 있다. 물 윗길은 완만한 곡선을 그리며 한탄강을 가로지른다. 작년 여름 폭우에 떠내려온 돌들이 얼마나 울퉁불퉁한지. 운동화를 신었다면 발바닥이 아플 것이다. 나도 돌탑 하나 쌓아본다. 멋진 주상절리가 코앞에 나타난다. 자연이 만들어준 예술작품. 정말 멋지다.
현무암으로 장식한 멋진 풍경들. 저 멀리 은하수교가 보이기 시작한다. 현무암으로 거대한 성벽을 쌓아 놓은 것 같다. 군데군데 물이 흘러내리다 기온이 내려가 빙벽된 곳도 보인다. 줌으로 당겨보았다. 너무너무 멋있어요. 말로 표현하기 어렵네요. 이곳저곳 부지런히 사진 찍습니다. 포토존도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멋진 곳이 있는 줄 몰랐네요. 웅장합니다. 군데군데 동굴 같은 곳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은하수교가 하늘 위에 나타난다. 은하수교를 지나쳐서 계속 트레킹합니다. 은하수교는 특이하게도 주탑이 한 개이다. 주탑이 한 개인 현수교는 처음 보기 때문에 처음엔 이상하다 했더니 볼수록 멋지고 인상적이다. 이름도 너무 예뻐서 밤에는 이 근방 하늘에 온통 별들이 뿌려질 것 같다. 궁예가 왜 후고구려 태봉의 수도를 철원으로 옮겼는지 이해가 되는 순간이다. 강도 있고 이렇게 넓은 평야가 있으니 승일교를 향하여 걷는다. 트레킹하는 강가에는 정말 신기한 바위들이 수없이 많다. 고운 사포로 문질렀을까? 섬세한 물길이 어루만진 바위는 마치 밀가루 반죽 덩어리처럼 곡선이 부드럽다. 방석 모양의 화강암 엄청 큽니다. 부드럽고 모양이 매우 예쁜 암석들이 여기저기 아주 많아요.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암석은 여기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절경에 취하고 부드러운 화강암의 지태에 반하여.
나도 쌓고 싶은데. 지칠 만큼 걸으니 나타난 승일교. 승일교는 남북 합작 다리란다. 엄청 큰 돌로 놓여진 징검다리. 고석정이 보인다. 고석정. 고석정 주변 강가는 온갖 돌들의 전시장이다. 화강암, 현무암, 온갖 돌. 지난 장마 때 거대한 힘을 가진 물살은 돌을 많이도 밀고 굴려서 강가 곳곳에 쌓아놓았다.
고석정을 이루는 저 바위는 일억 일천만 년 전에 만들어진 화강암이란다. 이 화강암 위에 용암이 흘렀고 한탄강 물에 깎여서 주상절리가 드러나고 지금의 한탄강 비경이 만들어졌다. 고석정을 지나면 순담계곡으로 이어진다. 순담계곡 바위도 정말 신기하다. 호떡 반죽처럼 축축 늘어지기도 하고 고깃덩어리가 몇 겹씩 쌓여 있는 것 같기도 하다. 또 물결 모양을 닮은 바위도 있다. 화강암이 부드러운 순담계곡. 철원 한탄강은 신기한 바위 투성이다. 바위 열전. 철원 한탄강 물 윗길 트레킹은 아름다운 주상절리와 계곡을 볼 수 있는 최고의 코스이다. 사람들은 돌만 보면 돌탑을 쌓는다. 나도 쌓고 싶은데. 사월 말에는 강 위에 띄워놓은 물윗길을 장마에 대비하여 거둔다고 한다. 거두지 않으면 장마에 모두 떠내려간다. 물윗길을 매년 설치하고 다시 거두어 보관한다니 생각만 해도 힘든 작업일 텐데 철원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지인들에게 많이 알려야겠다. 오월이 오기 전에 철원 한탄강 물윗길 걸어보세요.